예, 추석 잘 보내셨나요? 용돈 받은 사람? 아, 추석 때 용돈 받았어요. 손 들어보세요. 자신 있게. 어, 많이 받았어요? 만족하지 못해요? 경기가 안 좋아진 만큼 용돈 줄었나요? 현진이 어때요? 아, 은영이는 용돈. 음. 만족한다. 나 이번에 받은 것에 만족한다. 손 들어보세요. 어, 현섭이. 야, 만족해요?
네.
작년보다 늘었어요?
아니, 아니요. 더 줄어도 만족해요.
아, 아, 그래도 만족해요?
네. 맛있는 거 사 먹을 수 있어서.
아, 저도 맛있는 거 좋아하는데. 자, 어, 네, 오늘 어, 구월 이십구일이고 어, 벌써 우리 개편된 지 십일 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이제 한 달 있으면은 우리 총회를 하고 우리 새로운 회장을 뽑습니다. 참 감회가 새롭죠?
벌써 빨리 가네. 오늘도 맞죠?
네, 벌써 십일 개월 지났다는 것에 대한 감회가 새로운데 어쨌든 이천십팔 년은 아직 세 달 정도 남았습니다.
지나가.
여러분들이 어, 올 한 해 끝까지, 끝까지 어, 여러분 맡은 사명들 잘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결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첫 주에 희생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어, 결혼은 희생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에 대해서 상대방의, 어, 그 가정 또 자기에 대해서 희생할 마음이 없으면은 결혼 준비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걸로 희생하는, 좋아하는 걸로 결혼하는 게 아니에요. 잘 들으세요. 좋아하는 마음으로 결혼하는 게 아니라 희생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그때 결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에 그 가정을, 어, 잘 보라고 했죠. 어, 또 그 가정을 사랑할 수 있어야 결혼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상대방을 인격체로 보라고 했죠. 남자는 여자를 식모로 보지 말고 여자는 남자를 돈 벌어오는 기계로 보지 말고 인격체로 바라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오늘은 요리대회 하는 날인데, 어, 한 가지 설명을 드릴게요. 연애할 때는 못하는 건데 결혼을 하면은, 결혼을 하면은 남자들은 이거를 꼭 해야 돼요. 제가 유일하게 못하는 것 중에 하나, 하나거든요. 유일하게 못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남자들은 결혼을 하면 예찬이가 되게 집중해서 듣는다. 여기 어디 준비된 신랑감 어디 갔어? 여기 어디 갔어?
일하, 읽었어요.
어? 일 갔어?
회사 갔어요.
회사?
네.
아이고야, 오늘 중요한 시간인데 회사를 가버렸네. 자, 남자들은 결혼을 하면은 이거를 꼭 하세요. 남자들이 연애할 땐 이걸 잘하거든요. 근데 결혼하면 안 해요. 뭐냐면은 남자가 밖에서 외식을 할 기회가 더 많아요. 뭐 회식을 하면서든 뭐 누구 약속이 있어서든. 어. 근데 보통 남자들은 회식을 하면 더 비싼 걸 먹거든요. 근데 그때, 그때 맛있는 걸 먹으면은 그거를 일 인분이라도 한 조각이라도 꼭 포장해 가세요.
네.
어, 알았어요? 홍석이 알았어? 십 년 뒤에 할지 이십 년 뒤에 할지 모르겠지만 결혼을 하면은 내가 한 말을 꼭 기억해. 예찬이 알았어요? 어. 결혼하기 전에는 다 해요. 많이 하거든요. 근데 결혼하면은 신경을 안 써. 어, 신경을 안 써. 특히 어, 결혼한 상태에서 출산까지 했어요. 그러면은 그, 그때는 진짜 그 여자의 마음이 많이 힘들거든요. 밥도 못 챙겨 먹어요. 어, 그리고 아이가 컸어도 계속 집에 있는 이제 아내 같은 경우는 많이 외로워요. 어, 돈이 많으면 그나마 좀 마음껏 사 먹고 마음껏 돌아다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맨날 집에만 있어. 혼자 밥 먹는 게 얼마나 쓸쓸하고 맛이 없어요. 그렇죠? 어, 집에서 혼자 먹을 때도 맛이 없게 먹잖아요. 그래서 라면 끓여 먹고 막 대충 먹고 하잖아요. 근데 몇 년 동안 그래봐. 얼마나 쓸쓸하겠어요. 근데 남편은 나가서 잘 먹고 와. 남편은 또 들어와서 피곤하다고 또 자. 그거 나쁜 놈이에요. 그거. 나쁜 놈이에요. 제가 유일하게 그거 하나를 못하는데 남자들은 꼭 포장해 가세요. 어, 꼭 포장을 할 수 없는 것들을 빼고는 다 포장을 해 가세요. 어, 그게 사랑이에요. 그게. 그게 사랑이에요. 자, 할 수 있다. 손 들어보세요. 어, 찬우, 우진이, 정희, 병국이 조금 조금씩 준비돼가고 있는 거야 지금. 현섭이. 예찬이는 들고 싶은데 못 들어서 코 긁은 거지. 어, 그 귀한 열매는 꼭 안내해 주세요. 귀한 열매장 누구죠?
네.
귀한 열매장 꼭 안내해 주세요.
네. 네.
현섭이 손 들었나?
네, 드리겠습니다.
어, 꼭 해야 돼요. 어, 그래야 가정에 평화가 와요. 그래서 내가 아는 목사님 사모님은 예, 결혼한 지 십삼 년인가 됐는데, 아, 십삼 년, 십사 년 정도 됐는데 매일 혼자 집에 있어서 밥을 먹어. 매일. 그러니까 우울증이 안 걸린 게 다행일 정도로 그렇게 있어요. 예? 남편은 목사님이니까 맨날 심방 다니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먹고 밥 잘 챙겨 먹고. 근데 집에 올 때는 맨날 밤늦게 빈손으로 털털털 들어오고. 가정에 불화가 생기는 게 그거 하나에서 생기는 거야. 그거 하나에서. 나도 딴 걸로 안 싸워 집에서. 나도 딴 걸로 안 싸우고 그걸로 싸워. 그걸로 혼나고. 어. 그것만 하면은 일단 반은 끝나, 반은 가정 불화의 반은 끝난 거예요. 반은. 꼭 사들고 와요. 알죠? 결혼하면. 결혼하기 전엔 다 해요. 자, 그리고 우리 신부들은, 신부들은 그 남편 밥 차려주는 게 힘들긴 하죠. 어, 근데 차려줄 수 있을 때는 꼭 차려줘야 돼. 남자가 제일 사랑받는다고 느낄 때가 언제인지 알아요? 남자가, 그러니까 신랑이 신부한테 언제 사랑받는다고 느끼는지 아세요?
밥을 잘 차려줄 때예요. 그때 사랑받는다고 느껴요. 생일이 됐어. 내 생일이 됐어. 남자인데 내가 내 생일이 됐어. 근데 와이프가 막 신난 거야. 왜? 오늘 외식하자고 막 신난 거야. 그러면은 남자는 마음이 상해요.
네.
어. 남자는 나가서 먹는 걸 좋아하지 않고 아내가 정성스럽게 해준 밥을 좋아해요. 맛이 있든 맛이 없든. 어. 그러니까 맨날 못 차려줘도 좀 중요한 날 있잖아. 남자를 챙겨줘야 되는 날. 그때는 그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해됐어요? 한나야? 됐어? 이해됐어요? 수정이? 예빈이는? 예빈이도 나를 계속 똑바로 쳐다보고 있었구나. 어. 우리 나중에 결혼할 때 내가 했던 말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꼭 기억하세요. 어. 결혼 생활에서 사실 기쁨을 누릴 건덕지들이 별로 없어요. 결혼하면은 그때부터 고난의 시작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런 소소한, 소소한 챙겨줌이 가정의 평화를 갖고 오고 부부의 사랑을 만들어가요. 오늘 여덟 시 전에 예배가 끝나긴 할 건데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그 이번에 제가 선교훈련 받으면서 가장 먼저 시작한 게 어, debriefing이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은 서로 이해해주고 서로 격려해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부부 사이에서 매우 중요해요. 왜 그런지 알아요? 부부간의 대화가 끊기고 부부간의 사랑의 접촉점이 끊기면은 그때부터는 불화가 시작이 되거든요. 그게 이어지면 이혼이에요. 심지어 요즘에는 이혼을 많이 해요. 이혼율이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거기에다가 이혼을 젊은 사람들만 하는 게 아니라 나이 먹어서도 해요. 요즘에는. 어, 일본에서 옛날에 황혼 이혼이 유행했잖아요. 남자 퇴직금 받을 때 퇴직금 받으면은 그걸로 이제 위자료 받은, 받는 생각으로 퇴직금 받고 나서 이혼을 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도 요즘은 그래요. 아세요? 애들 다 결혼시키면 그때 이혼해요. 어, 자기 할 도리를 다 하고 그때 이혼해요. 왜? 삼십 년 동안 쌓여온 거야, 그게. 근데 별거 아닌 뭐 사가는 거, 별거 아닌 밥 차려주는 거, 이걸로 가정 불화가 해결이 돼요. 그러면서 대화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목사님들, 사모님들하고 이렇게 조를 짜가지고 몇 가지 얘기를 했는데 심각하더라고, 보니까. 우리도 보니까 심각했고 다른 데도 심각해. 대화를 안 해. 목사님들 대부분 다 밤늦게 들어가요. 늦게 들어가는데 목사님들은 심방하면서 맛있는 것도 좀 먹거든요. 교회에서도 잘 챙겨주고. 근데 사모님들은 다 집에 있는 거야. 다. 그나마 우리 교회는 사모님들이 교회 나와서 이것저것 하는데 다른 교회는 그림자처럼 있는 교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결혼을 했는데 나는 그림자야. 남편은 집에도 안 들어와. 언제 나갔는지도 모르고 언제 들어온지도 몰라. 그렇게 결혼 생활을 하다가 선교를 나가면은 선교지에서 이혼하기도 해요. 어, 선교사님들이. 그런 것들 때문에. 근데 별거 아닌 이런 서로에 대한 챙겨주는 것, 배려하는 것으로 가정의 평화가 이어져요. 이것을 여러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결혼하면은 이렇게 꼭 행동하세요. 알았죠? 여러분들 결혼이 멀 거라고 생각하는데 안 멀어요. 안 멀어. 예찬이 지금 몇 살이지? 군대도 갔다 왔고 학교도 일 년 있으면 졸업하고 취직하고 그럼 결혼해야 되잖아. 이 년 남았어. 이 년. 예찬이 결혼 정년기까지. 한나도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꼭 기억하세요. 꼭. 어, 꼭 기억하고 아, 그때 목사님이 그랬지 하고 꼭 행동하세요. 알았죠? 이게 아멘 해야지 내가 다음 말씀이 시작돼. 아멘? 자, 시작합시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제목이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옳지 않은 청지기 비유라고 나옵니다. 근데 성경에 난제 중에 한 군데가 여기에요. 가장 해석하기 힘든 부분, 부분 중에 한 군데가 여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설교가 어쩌면 틀릴 수도 있어요. 틀릴 수도 있는데 어, 이 설교, 이 본문에 대한 설교를 많이 봤는데 그래도 제가 하는 게 그리고, 어, 제가 설교를 이제 참고하는 분이 있거든요. 그분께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자, 빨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리되어 있는 날인데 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렸습니다. 부자는 돈 관리를 누가 해요? 돈을 맡아서 집행할 사람을 세워서 돈 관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부자는 자기 돈 관리를 자기가 못해요. 왜? 많아서 못하고 바빠서 못하고 힘들어서 못해요. 그래서 청지기를 세워서 합니다. 자, 근데 우리 또한 청지기죠. 우리는 누구의 청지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입니다. 여러분한테 돈이 있죠? 그 돈이 누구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 걸 우리가 맡아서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청지기의 역할을 잘 감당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재물을 많이 맡아서 감당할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가 그만한 능력이 안 돼요. 그만한 윤리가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만큼 많은 재물을 맡아서 관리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옳지 않은 청지기는 이 주인의 것을 많이 맡아서 관리를 했고 그리고 낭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주인이 이 청지기를 불렀어요. 이 절을 보니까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내가 더 이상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 사람 어떻게 했어? 잘라버렸어요. 해고했어요. 해고. 파이어. 파이어 해버렸어요. 해고했다고. 그 미국이 얼마나 무서운 나라인지 아세요? 회사에서 잘려본 사람 혹시 있니? 잘려봤다. 회사 다니면서 잘려봤다. 알바 잘려봤다. 뭐 잘려볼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정중하게 잘라요. 근데 미국은 어떻게 잘라면은 퇴근을 했어. 퇴근을 했는데 문자가 한 통 왔어. 당신은 오늘부로 해고되었습니다. 라고 문자가 왔어. 그러면은 그 다음 날부터 회사를 못 가요. 근데 회사에 내 집이 있잖아. 전화했어. 내 집이 있는데 어떡할까요? 했더니 오지 말래요. 택배로 보내줄 테니까 아예 오지 말라고 그래요. 그게 미국의 해고예요. 여기도 그렇게 해고를 당하려고 합니다. 하는데 삼 절에 보니까 이 청지기가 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뭐예요? 나이가 늙은 거예요. 늙어서 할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어요. 폐지 줍는 거밖에 없어요. 근데 폐지 아무리 팔아봤자 돈이 안 돼요. 요즘에 일 킬로그램에 백 원도 안 되는 거 아시죠? 종이 일 킬로그램 가져, 가져가면은 한 팔십 원 줘요. 팔십 원. 돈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이 사람도 지금 먹고 살 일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한 가지를 생각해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사 절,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오 절 주인에게 빚진 자를 하나하나 불렀습니다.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느냐, 얼마나 대출을 받았냐 라고 물어봤더니 육 절에 기름 백 마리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때 이 청지기가 대출받은 그 사람에게 기름 백 리터를 어떻게 바꿨어요? 오십 리터로 바꾸라고 했습니다. 잘 기억하세요. 자, 칠 절 또 다른 사람을 불렀습니다. 너는 얼마나 빚졌냐 라고 했더니 밀 백 석입니다 라고 했더니 그러면은 백 석을 지우고 백을 지우고 팔십이라고 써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신기한 게 팔 절이에요. 팔 절. 팔 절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이 본문에 대해서 헷갈리는데 우리 일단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팔 절 시작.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청지기에 대해서 주인이 어떻게 평가해요? 지혜롭다고 평가를 합니다. 착하다는 평가는 아니에요. 잘 들으세요. 옳다는 평가는 아닙니다. 지혜롭다고 평가를 내립니다. 어, 이 배경을 좀 알아야 되는데 그 요아킴 예레미야스라는 학자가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백 년 전에 예수 시대의 예루살렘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근데 그 책 내용에 보니까 그 당시에 이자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자, 성경에서 이자 놀이를 하는 거는 죄일까요? 죄가 아닐까요? 성경에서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았어. 돼요? 안 돼요? 구약 율법상 하나님 모세에게 준 율법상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았어. 돼요? 안 돼요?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돼요.
무이자여야 돼요. 무조건 무지, 무이자. 이자를 받으면 안 돼요. 근데 이 당시에 이거를 지킨 사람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어요. 누가 지키고 싶겠어? 안 지켜요. 희년이 알죠? 희년. 희년이 제대로 시행된 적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죠. 그걸 누가 하겠어? 누가 하겠어? 그거를? 안 해요. 당연히 안 하지. 내 땅 뺏기는데 왜 하겠어요? 안 하지, 당연히. 안 해요. 이자 하는 것도 안 해요. 안 지켜요. 근데 이 당시에 이자율이 어땠냐면은, 자, 기름 오십 말을 빌리면은, 기름 오십 말, 오십 리터를 빌리면은 이자가 백 퍼센트가 붙어가지고 백 리터로 갚아야 돼. 사채 써본 사람 있나요? 사채 천만 원 빌리면은, 천만 원 빌리면은 천만 원을 안 줘요. 아세요? 장부에는 천만 원을 줬고 구백만 원을 줘요. 왜? 선이자 십 퍼센트를 떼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은 거예요. 어, 기름 오십 리터만 빌려갔는데 회계 장부에는 얼마 써있어요? 백 리터가 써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밀 백 석. 자, 밀을 팔십 석을 빌리면은 가져가는 가는 거는 팔십 석인데 장부에 기록되는 거는 백 석이에요. 백 석. 자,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어, 이자 없이 원래 빌려간 것만 장부에 기록하게 합니다. 자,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일단 이 청지기는 누구한테 은혜를 베푸게 된 거예요? 대출을 받아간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게 된 거죠. 자비를 베푼 거죠. 자, 반대로, 반대로 이 청지기의 행동을 보고 이 빌려간 사람들은 또 누굴 같이 보게 돼요? 이 사람의 주인을 같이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이 청지기가 이렇게 하는 행동을 보고 이 청지기는 속으로 아, 내 주인이 이거를 안다고 생각할까요? 아니면은 모른다고 생각할까요? 당연히 알죠. 왜 모르겠어요? 이 청지기가 낭비한다는 것도 돈을 빼돌리는 것도 아는데 이 청지기가 그 상황에서 장부 조작하는 거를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당연히 알죠. 근데 이 청지기는 자기 주인한테 호소를 하는 거예요. 무슨 호소? 주인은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주인은 은혜가 넘치는 분입니다. 라고 호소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잘릴 위기에 처했는데 주인이여, 주인은 자비로우신 분이니까 한 번 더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호소를 하는 거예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뭘로 하는 거예요? 행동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행동으로. 자, 그래서 이 주인이 청지기를 보고 어떻게 했어요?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을 하였습니다. 보세요. 이 사람이, 이 청지기가 착해서 칭찬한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지금 이 주인에게 뭘로 매달려 있을지 아니까 그 지혜로 칭찬한 거예요. 이걸 잘 기억하세요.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데 예수님은 좋은 분입니다. 예수님 나에게 기도하면은 소원을 들어주시고 예수님은 언제나 나와 동행하시고 나의 친구입니다. 이렇게만 아는 거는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게 나와야 돼, 이게. 근데 빛의 자녀들은 이 사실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이 사실에 대해서. 근데 이, 이 옳지 않은 이 청지기는 내 주인이 어떤 분인지 핵심적으로 잘 알고 있는 거예요. 핵심적으로. 그래서 주인의 자비에 매달려서 나를 살려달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구했으면은 이 청지기는 주인한테 당연히 잘리고 그리고 지혜 있다고 칭찬도 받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십삼 절. 자, 우리 십삼 절 말씀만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갑자기 다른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사람들은, 사람들은 교회에 나와서 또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그 복을 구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어떤 것을 구할 때가 많아요? 나에 대한 것만 구할 때가 많습니다. 나에 대한 것만. 그거는 두 번째 순위예요. 두 번째 순위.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재물과 건강, 뭐 결혼, 자녀 이런 거는 그냥 뒤따라오는 거예요. 그걸로 주를 섬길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꼭 기억하세요. 이 사람이 잘했다는 게 아니에요. 잘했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지혜롭게 행동한 거예요. 왜? 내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똑같이 우리가 섬기고 있는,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돼요. 그 핵심적인 사건에 여러분들이 매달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진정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교회 다니면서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교회 다니면서 단지 돈 많이 벌고 교회 나와서 재밌게 놀고 그게 신앙생활의 기쁨이 아니에요. 진짜 신앙생활의 기쁨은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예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겁니다. 물론 그 가운데 고난도 있겠죠. 하지만 그게 진짜 기쁨이에요. 그 고난 속에 그래가지고 스데반이 웃었어요. 불 맞아 죽어가면서. 그리고 바울 사도가 그렇게 고난을 당하면서 기뻐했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갈 저 천국이 어떤 곳인지 봤기 때문이에요.
봤기 때문이에요. 바울 사도가 천국에 갔다 왔거든요. 그걸 삼층천이라고 표현해요. 근데 바울은요, 갔다 온 그 사실에 대해서 표현을 못해요. 내가 살아있었는지 죽어있었는지 자기도 모른다고 그래요. 여기가 뭔지 나도 잘 모른다고 해요. 그 말은 뭐냐면은 말로 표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천국이라는 것이 너무나 좋아서 말로 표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느끼는, 누릴 수 있는 기쁨이 그런 기쁨이에요. 단지 밥 먹고 배부르는 기쁨, 통장에 공 하나 더 찍-, 찍히는 그 기쁨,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내가 내 몸이 찢겨나가도 누릴 수 있는 그 기쁨이에요. 그 기쁨을 우리는 신앙, 신앙의 본질적인 것을 통해서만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다 누리는 우리 기도원 청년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 번만 같이 기도합시다. 다 같이 통성으로 한 번만 같이 기도합시다. 먼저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하게 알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온전하게 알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만 섬기게 하시고 그 하나님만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이런 청지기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지혜롭게 행동한 모습을 반드시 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하게 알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온전하게 알기를 원합니다. 그의 주님만 따라가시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또한 지혜롭게 행동하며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누릴 수 있는 진정한 기쁨들이 있사오나 아버지여 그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아버지여 그 외적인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하나님 그 기쁨을 누리지 못할 때 많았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고난을 당할지라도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에 천국이 소망되어 있기에 하나님 반드시 우리가 그 고난조차 이겨내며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주님께 지혜롭다 칭찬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다 같이 일어나.